그 문의사항이 하나 들어와가지고 제가 녹화 방송을 남기도록 할게요. 그 선물옵션 큰손 차트를 어떻게 봐야 해요? 라는 예, 질의가 있었는데 그거에 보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모든 방법은 이 증권카페 머니챌이라고 하는 네이버 카페 안에 다 설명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증권카페 머니챌에 가시면 카페 네이버닷컴의 네메시스라는 주소가 있고요. 예, 이거는 저기 여러분이 네이버에서 예, 그 머니챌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예, 금방 찾으실 수 있어요. 머니챌이라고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증권카페 머니챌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죠, 지금. 예, 카페 네이버닷컴의 네메시스라고 나와 있을 거고요. 유튜브 주소도 여기 밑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증권카페 머니챌에 가시면 그 공지사항에 주식 투자용 큰손 차트 무료라고 하고 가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선물옵션, 선물옵션용 큰손 차트는 이게 유료 버전이고요. 이거는 여러분이 설치를 하셔야 되세요. 그래서 질문사항이 지금 그 선물옵션용, 선물옵션 큰손 차트를 보고 싶다는 하시는 거니까 이거를 보시려고 하면 먼저 그 에이치티에스가 설치가 돼야 되는데 이 에이치티에스는 어디에 있냐면 하이투자증권의 예스트레이더라는 프로그램을 사용을 해요. 그래서 하이투자증권의 아이디하고 패스워드가 여러분이 있으셔야 되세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어떻게 하면 되는데 라고 하시면 요 밑부분에 설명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하이투자증권 홈페이지에 가셔가지고 다운로드에 가시면 예, 에이치티에스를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에이치티에스 중에 어떤 걸 받아야 돼요? 라고 하면 사이칸을 받는 게 아니에요. 사이칸을 받으시는 게 아니고 요 밑부분에 보시면 예스트레이더라는 게 보이죠? 예, 요거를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요, 설치를 하셔야 되세요. 여기 다운로드 받고 이제 설치를 하시면 되는데, 그거를 설치를 하시게 되면 이제 여러분 컴퓨터에 설치가 되시면 아이디하고 패스워드를 넣게끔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디하고 비번을 입력하라고 되어 있죠. 여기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입력하시면 되시고요. 예, 이거는 아이디하고 패스워드만 있으면 되고, 예, 예탁자산이라든지 주식을 이관시키고 그럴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럴 필요 전혀 없으니까, 예, 계좌만 만드시는데 비대면 계좌 만드시면 편하게 만드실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밑부분에 아이디 저장하는 거 체크하시고요. 시세 조회도 체크하세요. 그러면은 인증 비밀번호를 안 넣어도 돼요. 예, 인증서로 로그인을 안 해도 되니까 우리는 시세만 조회하는 걸로 체크가 되시면 되고요. 예, 여기 접속을 누르시면 이제 여러분이 이제 그 에이치티에스 안으로 들어가시게 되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이 차트쉐어라는 업체, 이 차트쉐어를 운영하는 업체가 차트 예스스탁이라는 업체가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에이치티에스를 어떻게 깔아야 돼요? 라고 문의하실 때는 하이투자증권에 문의를 하시고요. 예, 선물옵션 큰손 차트를 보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건 예스스탁에 문의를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두 개의 업체가 좀 틀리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사실은 예스스탁이라는 업체가 예, 그 예스트레이더라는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업체예요. 그래서 어, 예스트레이더 안에서 돌아가는 것들은 전부 다 예스스탁에 문의하시면 예, 대충 다 아실 수 있을 거고요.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여러분 컴퓨터에 이제 이 예스트레이더가 설치됐다고 가정을 하고 예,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이제 예, 그 로그인을 하시려고 그러면 예, 이렇게 이제 그 로그인 창이 뜨게 되잖아요. 필요한 거는 아이디하고 패스워드만 있으면 된다 그랬죠. 그래서 아이디를 저장하시고 시세만 조회를 하시면 되는데, 처음에 이렇게 하시면 시세 조회를 누르시면 예, 시세 조회를 눌러버리면 예, 여기 없어져요. 인증, 인증서 비밀번호를 넣으라는 게 없어지죠, 지금. 그러니까 우리는 인증서를 여기서 접속할 이유가 없어요. 왜냐면 매매를 여기서 안 할 거니까. 예, 그러니까 시세로만 조회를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아이디 저장도 체크하시면 좋겠죠. 예, 아이디 저, 아이고. 예, 주의해서 하라는데 이건 뭐 제 컴퓨터니까 저는 저장을 해도 되겠죠. 그래서 접속을 하셔가지고요. 아이고. 예, 이렇게 해가지고 접속을 해봅시다. 예, 이렇게 접속을 하시면 에이치티에스가 뜨죠, 지금. 예, 이렇게 넣으시면 여기 예스트레이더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 가지고 이 지금 큰손 차트가 지금 보여지는 거고요. 여기 위에 부분에 보시면 차트 쉐어라는 게 있어요. 예, 여기 차트 쉐어가 있죠. 예, 여기 가셔가지고요. 차트 쉐어에 보면 예, 뭐가 되게 많아요, 지금. 그죠? 예, 뭐가 많은데 여러분이 좀 찾으셔야 되세요. 예, 큰손 차트를 찾으셔야 되는데 여기 큰손 차트 일, 이, 삼 분봉 버전이라고 있죠. 큰손 차트 일, 이, 삼 분봉 버전 요 밑에 예, 예, 별표에 체크하시고요. 예, 그 다음에 또 조금 더 내려가시면 두 개의 버전이 나와요. 예, 오리지널 버전 보시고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화살표 버전 보이고, 예, 체크하시면 우리가 세 개가 체크가 됐잖아요. 그래서 세 개를 체크를 한 걸 여기 별표를 클릭하시면 여기 다 모아져 있어요. 예, 먼저 화살표 버전은 초보자용으로 쓰시면 좋겠고요. 예, 어느 정도 매매가 되시면 실전 매매는 오리지널 버전을 가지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예, 오리지널 버전 갖고 하시면 좋겠고요. 일, 이, 삼 분 버전은 예, 그 삼 분봉을 좀 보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예, 삼 분봉 버전도 좀 만들어줘요 라고 해가지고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권장하지는 않아요. 예, 이 일, 이, 삼 분봉 버전을 권장하지는 않기 때문에 여러분이 보실 분만 보시면 좋겠고, 제가 권장하는 거는 초보자는 화살표 버전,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매매, 실전 매매를 하거나 어느 정도 매매가 되시면 오리지널 버전, 이건 중급자는 오리지널 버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두 가지를 보시는데, 그, 이거를 이제 처음 오셔가지고 이 차트를 보시려고 그러면 우왕좌왕 하시잖아요. 그래서 우왕좌왕하지 마시고, 여기 무료 신청하는 게 돼 있죠. 여기 무료 신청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예, 무료 신청 시 일주일간 무료 이용이 가능하다고 돼 있으니까 예, 신청하셔가지고 하나하나 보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하나하나 보실 때요, 그냥 이렇게 보지 마시고 모의 계좌를 만드셔서 실전 매매처럼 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그래서 어떤 분들을 하-, 보면 그 이거를 동시에 신청을 하시는 분이 가끔 계세요. 예, 그러니까 화살표 버전, 오리지널 버전, 일, 이, 삼 분봉 버전을 동시에 신청하셔가지고 예, 다 그러니까 한꺼번에 볼래 라고 욕심을 부리시면 전체 기간을 일주일밖에는 못 보잖아요. 각각의 일주일인데. 예, 그러니까는 제 생-, 제가 추천하는 상황은 일 주차는 화살표 버전 보시고요. 이 주차에 오리지널 버전 보시고 삼 주차에 일, 이, 삼 분봉 보시, 버전 보시면 좋겠고요. 이, 삼, 오 분봉은 이미 삭제가 됐어요. 이거는 이미 없는 거니까 여러분 신경 쓰지 마시고요. 이렇게 해서 삼 주를 이용하시면 좋겠고, 이용하실 때 예, 유-, 우리 유튜브 채널에 가시면 고수 에이치티에스 모의계좌 개설하는 방법이라고 나와 있거든요. 예, 이 모의계좌를 만드셔서 하시면 좋겠고, 야, 나는 저기 그 유안타증권 모의계좌 만드는 거 싫어 라고 하시면, 제가 알기로는, 예, 제가 알기로는 이게 그 이베스트 증권에서 제공이 되나 그럴 것 같고요. 이베스트 증권, 그 다음에 저기 그 하나대투증권, 예, 키움증권도 되는지가 약간 좀 불분명하지만 키움증권도 되-, 된다고 제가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베스트 증권이나 하나대투증권이나 키움증권 이 세 군데, 그러니까 유안타증권 포함해가지고 예, 이 네 군데에서 모의계좌, 모의 투자를 하실 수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예, 이 중에서 마음에 드시는 거 골라서 하시면 되겠고요. 예, 저보고 너, 네가 추천해봐 라고 하면 저는 고수 에이치티에스 이거 적극 권장한다 해요. 예, 이거 적극 권장하기 때문에 요걸로 매매하시면, 모의 투자하시면 좋겠고요. 예, 그 다음에 이 사용 방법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우리 여기 계속 그 방송을 하고 있으니까, 예, 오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예, 저한테 질문 주시면 좋겠고, 특히 머니챌에 가시면은요, 예, 여기 교재가 나와 있잖아요, 지금. 그죠? 예, 여기 교재가 있으니까 큰손차트 완전 정복이라는 게 우리 교재거든요. 예, 이거를 충분히 숙지를 하시고 이걸 거의 다 외우다시피 하셔야 되세요. 예, 외우다시피. 외우다시피 다 하시고 오셔가지고 저하고 마-, 예, 이야기를 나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오늘은 그 지금 이거는 예, 선물옵션 큰손차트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예, 설명을 드렸고요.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 예, 방송 중에 오셔가지고 예, 그것도 좀 설명해줘요 라고 하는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예, 하시면 제가 이렇게 녹화 방송해가지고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